자기의 모습은 안 보여주고 찌찌만 보여주니까. 너는 그냥 찌찌. 하지만 그녀는 부담스럽게 거부했습니다. 그럴만하지. 그리고 그녀는 만남을 가질 때 전 남친이랑 저한테 거짓말 했지만요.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죠? 네가 알아서 하세요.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죠? 오늘 점심 뭐 먹죠? 뭐가 다른 거야 두 개가? 그러니까 내 아들 다섯 살인데 내 아들도 지가 먹고 싶은 거 얘기해 이제. 어? 아빠 햄버거 먹고 싶어요 얘기하고, 아빠 고기 먹고 싶어요 얘기하고, 아빠 계란 주세요 얘기하고, 어? 멸치, 콩, 응? 얘기해 달라고. 아빠 콩 더 주세요. 지가 먹고 싶은 거 지가 얘기한다니까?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도는 네가 정해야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방향은 너가 정해. 그걸 정하면 어떻게 해야지 너가 그걸 잘 될 수 있는지를 내가 가이드라인을 제가 드릴게요. 사실 근데 이 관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 아니고 너는 사실 그냥 번식, 아니 사귀고 싶잖아. 잘 되고 싶잖아. 근데 안 되는 거 너가 본인이 알고 있잖아. 아 망했구나 알고 있잖아. 그래놓고 나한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너한테 지금 선택권이 있어? 여러 명 연락하면서 여유를 가지면 된다고? 와, 이거가 틀린 말은 아닌데 궁극적으로는 여러 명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 명이 있잖아. 일 번 있고 이 번 있고 삼 번 있고 뭐 하는데 삼 번이 그러면은 뭐 그렇게 뭐 여유 완전 넘치지. 이 번이면 삼 번보단 여유가 안 넘쳐. 일 번이 그래 버리잖아. 그럼 여유가 또 없어. 어차피 제자리 걸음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여유 있는 남자를 말할 때 여유는 진짜 좆도 없어. 아, 좆은 있어요. 진짜 일, 이, 삼 없어. 영. 영이야. 영인데 너보단 내가 젊고 탱탱한 여자 만날 수 있어. 그리고 그걸 이뤘어. 이 경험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 세상 모든 여자한테 쩔쩔매지 않아. 이렇게 생각해봐. 내가 한 번 만났던 여자야. 그러면 내가 뭔가 망가지거나 어디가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이 정도 되는 여자는 또 만날 수 있어. 증명이 됐잖아 이미. 나를 믿는 거 있지. 그러면 여자가 영이어도 여유 만땅. 많은 연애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그 여유 있잖아. 여러 명을 만나는 게 또 여유가 생기기도 해. 근데 그 중에서 일 번이 있다니까? 걔한테는 또 쩔쩔매. 거기서도 벗어나는 방법이 내가 말한 방법이에요. 이거를 좀 더 과장해서 표현하잖아. 여친이건 와이프건 뭐 누구건 아니다 싶은 행동을 하잖아. 그러면 따끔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거기서 쫄리니까. 이혼당할까봐, 커플이면 헤어질까봐, 썸이면 썸이 깨질까봐 쫀단 말이야. 거기서 쫄지 않는 게 진짜 여유거든. 아니 꼽게 하잖아. 어 그럼 이혼해. 딴 여자 꼬셔서 난 또 애 낳으면 그만이야. 나는 또 할 수 있거든. 이렇게 뭐 꼬질한 소리가 아니라 이런 기세 있지. 그걸 가지고 있으면은 애초에 이 딜교가 성립이 안 돼. 탭창 눌러서 탭 나온 것만 봐도 아 안 되겠다. <laughs> 선방 못 쳐 절대. 바로 살이지. 그 기세. 이게 내가 영상에서 자주 말하는 아 나 존나 세다. 그게 요런 느낌인 것 같아. 그치만 기세가 필요하지만 전부는 절대 아니에요. 내가 뭔가 말로만 그래. 그건 허세야. 근데 그걸 지켰어. 잘난 척이 아니야. 잘난 거야. 그래서 잘나 보이는 거야. 막 이제 몸에 막 명품 주렁주렁 달고 슈퍼카 끌고 통장 계좌에 얼마인지 막 보여주고, 이게 돈 많은 척이야? 잘난 척이야? 아니야. 잘난 거야. 돈이 많은 거야. 돈으로 얘기하니까 이해 확 되지. 니만한 여자 널렸고 난 만날 수 있다란 마인드로 헤어짐을 두려워하지 마라. 선 넘으면 따끔하게 할 말하고. 이렇게 글로 정리하는 것도 좋은데 일단 마인드? 아니? 마인드가 아니야.
계획이야. 그렇게 해야 된다는 뭐 마인드, 뭐 가치관, 무슨 마음가짐 이런 게 아니야. 어, 나는 돼. 딱 그냥 그거. 그리고 진짜 돼. 머리는 뭐 굴려봐야겠지만 당연히 일단 마음속에서 알려줘. 어, 된다고. 어, 그래서 난 그거를 그냥 문장으로 만들어서 입 밖에 내는 것 뿐이야. 여자가 뭔가 나한테 얘기를 하잖아. 자기도 여자잖아. 자기 말에 내가 휘둘리잖아. 자기 말에 내가 쫄잖아. 그럼 이 새끼는 여자 말 한마디에 쪼는 새끼네? 거기에서 내가 자기를 좋아한다, 사랑한다는 거는 셈에 들어가지가 않아. 그런 남자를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어. 그리고 나서 할 말 해. 내가 이걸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너를 사랑하니까요. 너를 여자친구로 생각하고 너를 이성으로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너한테 그런 감정이 없었으면은 네가 어떻게 되든지 잘못되든지 뒤지든지 알 바 아니야. 그러면 여자가 그때 딱, 아, 맞다, 나 사랑하지, 아, 감정 교류하고 있었지, 정신이 딱 들어요. 그러면서 아, 이게 사랑인가? 라고 생각을 해. 그런 느낌이 듦과 동시에 한쪽에서는 섭섭도 하긴 해. 뭔가 어, 나한테 화내? 왜 나한테 짜증내? 왜 그래? 나한테 똑당하게 그래? 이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어. 그래서 딱 정신 차리게 해놓고 정신 차렸다 싶으면은 화내서 미안해. 큰 소리 내고 싶지 않았어. 근데 이렇게 해야 너가 내 생각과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했어. 스르르르르르. 아, 정말 모든 게 다 해결됐어 그 순간. 어우, 저 징징거리는 거 진짜 듣기 싫다. 아, 근데 <laughs> 저거 듣는 거를 즐기는 남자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처음에 한두 번이야 뭐 귀엽다 그런 느낌이지, 어, 계속 그러면 아 진짜 죽여, 아니, 계속 그러면 안 돼요. 아, 내 여친이 여자구나? 아, 그렇구나, 예쁘다. 어, 이렇게 해야지 나도 편해. 그거를 남자의 소프트웨어로 막 이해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그리고 내가 이런 식으로 좀 그렇구나 하는 거 있잖아. 몇 번 하다 보면은 알아서 정도 떨어져. 그렇구나 라고 처음에는 그냥 이해를 한다는 그런 느낌인데 계속 반복되잖아. 약간 포기하는 느낌에 좀 가까워져요. 그럼 정이 떨어져. 그러면은 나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얘랑 헤어질 수 있어. 별로 슬프지 않아. 거기서부터 이제 여자 몫이지. 아, 그렇구나, 내 여자친구가 여자구나, 그런 식으로 넘어갔어. 그러면 여자친구 입장에서도 아, 내 남친이 남자구나, 건강하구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다면 포기하는 그런 기분에는, 그런 감정에는 가까워지지 않지. 근데 많은 숙녀분들이 요거를 못해요. 그러니까 받아 처먹, 아니, 그러니까 받는 거에 좀 익숙하다 보니까 뭔가 좀 주는 거를 잘 못하는데, 그래서 본인이 남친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몸을 보고 접근하는 걸 수도 있어요. 딴 게 없으니까. 맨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엠에프엘 초무리하고 쉐딩하고 막 딱 달라붙는 거 있고 막 열심히 보여주니까 아, 얘가 이거 있구나 보여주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기의 모습은 안 보여주고 찌찌만 보여주니까. 너는 그냥 찌찌야. 숙녀분들 입장에서도 잘 생각해봐야 돼. 내가 이 남자한테 숙녀가 될지 찌찌가 될지. 그러니까 본인의 행동에서 나오는 거예요. 본인이 내세울 게 몸밖에 없으니까. 그거 아니면은 매력이 없단 소리거든 그거는. 그래서 오래 못 만나는 거야. 남자 입장에서도 그냥 아, 번식 기회, 오케이, 콜, 요 정도로 끝나는 거야. 불타지가 않는 거야. 본인의 뭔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 그 누구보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요약. 아, 그렇구나. 남자는 고추.
아, 또 이렇게만 얘기하고 끝내버리면은 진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갖고 좀 첨언을 하자면, 물론 그런 남자도 있고 아닌 남자도 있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인 친구도 있고 그래요. 얘도 힘이 있고 얘도 힘이 있어. 그러니까 서로 힘을 합치면은 정말 어마어마. 근데 본인이 원하는 이게 본체인 남자들은 몸만 있는 여자를 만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본체인 남자들도 본인이 가진 게 몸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보이는 게 몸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얘가 본체인 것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본체인 사람들은 육체적인 쾌락이랑 정신적인 쾌락이랑 둘 다 원하는데, 본인이 채워줄 수 있는 거는 이 남자애가 무슨 마음일지, 이 남자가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받고 싶어 하는지 그거 못하잖아. 그냥 몸밖에 없잖아. 이 남자 입장에서는 채울 수 있는 게 육체적인 쾌락밖에 없으니까 그냥 그거 열심히 채우는 거지. 그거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오늘 영상 요약! 고추 말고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여자가 되자. 막대기 말고 뇌를 감동시킨 여자가 되자. 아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를 안 원할 순 없어. 이것도 원하고 이것도 원한다니까? 둘 다 채워달라고, 둘 다. 아니 진짜, 아니 근데 빤스 내려가는 순간 얘가 본체야. 아 이거 반박 가능해? 진짜 여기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아 진짜 지분 십 퍼센트만, 아 진짜 십 퍼센트, 너 구십 나 십, 아 진짜 진짜 마지막에 조절해야 되니까 막 하고 안 되잖아. 그거 조절할 수 있게 일만 줘, 일만. 사정사정 해가지고 어 사정하기 전에 어 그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그 되게 어려운 작업이야. 어쩌면 우리도